김정주 전도사님이 쓴 안녕 기독교라는 책을 보면 흥미로운 이야기가 실려 있어요. 어, 젊으신 전도사님인데 이분이 군산에서 사역할 때 한번 꼭 가고 싶었던 맛집이 한 군데 있었다고 합니다. 전국의 오 대 짬뽕 가운데 하나로 불리는 복성루라는 중국 음식점이었는데요. 그 앞을 지나갈 때마다 마치 여리고성을 뺑 둘러싼 사람들처럼 줄이 길게 늘어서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하지요. 그래서 항상 과연 맛이 어떨까 궁금했는데 그 집을 군산의 교회를 사역을 이제 내려놓고 사임하던 때 함께 섬겨주시던 선생님과 마지막으로 함께 가보게 됐다는 거죠. 그런데 그 전도사님 표현에 따르면 정말 끝내주는 국물이 끝내줘요. 맛집이었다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놀랍게도 함께 갔던 그 군산에 사는 선생님들 대부분도 그 음식점이 처음이었다는 거죠. 아니, 근처에 그렇게 맛집이 있는데 왜 못 가봤을까? 사람 마음이 그런 거예요. 집 근처에 있으니까, 그래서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갈 수 있으니까 내가 저렇게 힘들게 줄 서서까지 먹어야 하나, 그 생각에 선뜻 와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맞는 말이에요. 저도 서울 살 때 한강 옆에 살았는데 유람선을 한 번도 안 타봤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심지어 그 육삼 빌딩도요, 안산으로 이사 온 다음에 아내와 날 잡아서 한번 서울 구경 갔을 때 가봤죠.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매주 이렇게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면서도 특별한 은혜, 특별한 감격을 체험하지 못하는 게 어쩌면 이렇게 지나치게 습관화된 이유 때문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봐요. 언제든지 예배 드릴 수 있으니까. 지금은 또 온라인으로 얼마나 명품 설교들이 많이 있습니까? 꼭 지금이 아니어도 언제든지 은혜 받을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시간만 내면 혼자 찬양 듣고 기도할 수 있으니까, 꼭 지금 아니어도, 지금 아니어도 할 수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오늘 지금 이 시간 은혜 주시려는 하나님의 때를 방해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은 최소 네 번 예루살렘을 방문하십니다. 유대인 성인 남자가 예루살렘을 방문하는 것은 특별한 일이 아니죠. 그런데 오늘 방문이 여느 때와는 다른 이유가 되는 게 무엇 때문일까요? 예수님의 모든 공생애가 그러셨겠지만 이번엔 특히 하나님이 주신 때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완성하기 위한 발걸음이었기 때문이라고요. 최초로 달에 착륙한 닐 암스트롱은 That's one small step for a man, one giant leap for mankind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는데, 한 사람에게는 작은 발걸음이지만 인류에게는 위대한 도약이다, 이런 뜻이죠. 마찬가지로 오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작지만 너무나 울림이 큰 발걸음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뛰는 가슴으로 본문을 읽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인지 사복음서에 공통적으로 다 기록되어 있는 중요한 사건 가운데 하나가 바로 예수님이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 예루살렘의 모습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뭐 영화를 보면서 그 풍경을 좀 머릿속에 담아두고 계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일 세기 유대의 역사학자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그 당시 예루살렘의 평소 인구는 오만에서 육만 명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유월절이 되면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세계에 흩어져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다 모여드는데 그 숫자가 많게는 이백칠십만 명 가까이 됐다는 거예요. 이때 잡는 양의 숫자도 이십오만 마리가 넘었다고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오만 명 사는 동네에 이백오십만 명이 모여든 거예요. 얼마나 북적대고 웅성웅성 됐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사람들은 제물을 가져오다가 이 짐승이 상하면 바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장에 와서, 예루살렘에 와서 제사로 드릴 제물을 사는 경우가 빈번했다고 해요. 그래서 원래 양을 팔던 시장이, 보세요. 이렇게 서쪽에 성전이 있는 성전산이 있으면 가운데로 골짜기가 있고 이쪽에 겟세마네 동산이 있는 감람산이 있습니다. 성지에 가면 모양이 이래요. 근데 대부분 시장이 원래 감람산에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여드니까 이게 장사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전 감독관들과 제사장들의 비호 아래 성전 안에까지 네 구역의 시장이 몰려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다음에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의 상을 뒤엎으시는 장면이 나오는 것도 바로 이런 배경에서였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여기도 시장이고 저기도 시장이고 여기도 사람이 웅성거리고 저기도 사람이 북적거리는 그때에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는 예수님의 행렬이 얼마나 장관이었을까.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죠. 여러분, 그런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예수님 발에 향유를 부어드린 마리아 사건을 다뤘는데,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드린 사건 이후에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 이하를 보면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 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단 말이에요. 따라서 오늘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이야기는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마지막 유월절 닷새 전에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평소에도 예루살렘에 자주 가셨을 텐데 평소와 다른 모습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받으면서 입성하신 이유가 뭐겠냐는 거예요. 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처럼 공개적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을까요? 그것은 구약에 예언된 말씀을 이루시기 위함이에요. 구약에 오시기로 한 메시아가 바로 나다. 이 사실을 보여주기 위한 목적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장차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핍박받고 당신이 어떤 수난을 당할지에 대해서 미리 아시면서도 이렇게 공개적으로 자신을 나타내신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라는 거죠. 당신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기로 예정된 유월절 어린 양이시라는 사실을 온 천하에 공개하신 것입니다. 본문 일 절 전반부를 보면요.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예수님이 제자를 보내서 내가 예루살렘까지 갈, 타고 갈 나귀를 한 마리 끌고 와라. 이 말씀을 하신 장소를 오늘 마태는 벳바게라고 했는데 마가와 누가복음에는 벳바게와 베다니라는 지명이 함께 쓰였어요. 그리고 요한복음에는 베다니라는 이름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지도를 놓고 보면요, 베다니 바로 옆에 벳바게가 붙어 있어요. 그런데 이 베이트라는 말은 마을을 의미하잖아요. 베트레헴 그러면 빵 굽는 마을, 베이트 바게 이러면은 파게라는 처음 열리는 무화과 열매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벳새다는 베이트 테에나, 이것을 합성어예요. 마지막에 열리는 가장 상품 가치가 있는 무화과 열매를 가리키는 어원에서 나온 말이죠. 그러니까 벳바게, 벳새다가 다 무화과를 전문적으로 키우는 그런 동네를 가리키는 말이라고 실질적으로 굉장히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루살렘은 불과 이 킬로미터도 안 돼요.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서 저자들이 여기서는 벳새다, 여기서는 벳바게 이렇게 병행해서 기록한 것에 큰 무리는 없다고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어지는 일 절 후반부부터 삼 절을 보면요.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렇게 말하고 있죠. 보세요. 예수님이 지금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기 위한 공개 입성을 준비하시는데 주도적으로 누가 준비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준비하고 계세요. 불과 하루 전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예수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한 마리아를 칭찬하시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해서 그녀를 기억하게 하라. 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해줘서 너무 고마워. 예수님이 이렇게 자기 마음에 합한 자를 공개적으로 칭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제자들 가운데 그 누구 하나도 마지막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앞길을 준비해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친히 준비하고 계신 거죠. 그리고 엄연히 주인이 있는 나귀였지만 공관복음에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 말을 하면 내어줄 거야. 이 말하고 가서 끌고 와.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보세요. 주가 쓰시겠다는 말에 나귀 주인은 순종하잖아요. 마리아처럼 알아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발을 닦아드리는 헌신이 최고의 헌신이라면 두 번째 헌신은 뭐예요? 헌신하라는 주님의 말씀이 들려올 때 그때 순종하는 것도 성경은 기록하는 거예요. 이도 저도 아닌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 말 앞에 나귀 주인은 그냥 내어드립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는 마리아처럼 자원하는 마음으로 먼저 주님의 기억에 남는 사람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영적인 센스가 없으면 말씀을 통해 들려올 때 주께서 쓰시겠습니다. 그럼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저것도 안 하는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때 제자들이 끌고 온 나귀에 대해 마가와 누가는 복음서에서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나귀 새끼라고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죠. 왜 예수님이 이 나귀를 타셨을까요? 그 이유를 마태가 본문 사 절 이하에서 밝히고 있는데요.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마태가 지금 인용하고 있는 말씀이 스가랴서의 말씀인데요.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을 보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clears throat> 나귀 새끼니라. 이렇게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말씀을 성취시키기 위해서 나귀 새끼를 타시고 마지막 유월절에 예루살렘을 향해 입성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나귀가 무조건 뭐 천한 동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고대 세계에서 왕이 행차할 때는 말만 탄 게 아니라 때로 나귀도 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전쟁에서 승리한 승리자로서 위풍당당하게 자기 성에 들어갈 때는 주로 말을 탔다고 해요. 그런데 평소에 이 주민들을 시찰하러 다닐 때에는 나는 평화를 주는 사람이다, 나는 너희들과 함께 지낸다, 이런 의미로 주로 나귀를 탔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도 장차 오실 메시아께서, 그리스도께서는 평화의 왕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평케 하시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장벽을 다 허무시는 평화의 왕으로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리라는 사실에 대해서 예언했던 거죠. 특히 아무도 타본 적이 없는 나귀 새끼는 순결함을 상징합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말씀의 성취를 위해서 나귀 새끼를 타고 구약에 예언된 그분이 바로 이분이다, 뚜렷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말씀의 성취를 위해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보고 제자들이나 사람들이 야, 저분이 정말 구약의 그 약속된 메시아구나, 이렇게 확인했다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러나 바울의 지적처럼 <clears throat> 성경을 읽을 때 수건으로 덮어가지고 자기가 바라는 대로 읽으니까 이렇게 분명하게 구약의 예언을 성취시켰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의 사람들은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한 거예요. 요한복음 십이 장 십육 절을 보면요, 이 사건에 대해서 요한이 어떻게 이야기하는 줄 아세요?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이렇게 밝히고 있다고요. 무슨 말이냐 하면 마태가 오늘 복음서에서 구약 스가랴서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지만 이게 그 당시에 바로 깨달았다는 거예요? 아니죠. 그때는 마태도 이 의미를 깨닫지 못하다가 뒤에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아, 그때 이 의미가 나귀 새끼를 타신 게 구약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한 예수님의 겸손하신 모습이었구나, 그때 깨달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예수님이 구약의 그 말씀 그대로 나귀 새끼를 타고 가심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주목하지 못한 이유가 뭘까요? 갈기를 휘날리면서 강렬하게 질주하는 종마에 비하면 나귀, 더군다나 나귀 새끼는 너무나 작고 볼품없어 보이기 때문이었겠죠. 더군다나 누가복음을 보면 흥미로운 사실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람들만 예수님을 칭찬한 게 아니라 제자들도, 예수님을 뒤따르는 제자들도 신이 나서 이렇게 말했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누가복음 십구 장 삼십팔 절을 보면 제자들의 외침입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이렇게 찬양하면서 바리새인들을 자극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다고요. 보세요. 제자들이 종교적으로 일자무식한 사람들이잖아요. 평소엔 종교 지도자들을 굉장히 두려워했는데 제자들 마음속엔 이제라도 예수님이 이렇게 사람들의 칭찬을 받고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예루살렘 뒤집어 놓을 거야. 시오니즘이 회복될 거야. 이런 기대감이 가득 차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있건 말건 하늘엔 영광이고 뭔가 변혁이 일어날 거야. 그래서 제자들 속으로는 아, 예수님 기왕이면 말이야, 갈기가 휘날리는 응? 백마를 타고 들어가셔야지 나귀 새끼가 뭐야. 이런 마음이 있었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요한이 말씀드린 것처럼 그때는 자신들이 그 의미에 대해서 전혀 깨닫지 못했었다고 요한복음에서 밝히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존경받고 칭송받는 어떤 정치적인 왕으로 군림하는 것이 그분의 길이고 목적이었다면 사람들 생각처럼 정말 가장 늠름하고 튼튼하고 빠른 그런 말을 타고 승리자처럼 당당하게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게 맞습니다. 사람을 한 번도 태워본 적이 없는 나귀 새끼로는 전쟁에 나가 싸워보기는커녕 속도를 내서 달리는 것도 어려운 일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이 그런 목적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아니에요. 정치적인 왕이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몸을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예언된 것처럼 겸손하게 나귀를 타고 들어가신 거예요. 이렇게 감람산을 내려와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본 사람들은 열렬하게 환영합니다. 그들이 어떤 마음으로 환영했을까요? 어떤 마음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제자들의 바램과 크게 다르지 않았을 거라는 거예요. 특히 마지막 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선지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들이 환영했는가도 알 수 있는 거죠. 보세요. 오랜 시간 동안 주인만 바뀌었지 계속 식민지로 살아왔잖아요. 세상 나라에 대해 그 압제에 대해 침묵해 오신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 예수, 가는 곳마다 기적을 베풀고 능력을 보여주시는 그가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실 것이다. 이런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박수를 치면서 열렬하게 예수님을 환영한 거예요. 본문 팔 절 이하를 보면요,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호산나의 뜻이 뭐예요? 지금 우리를 구원하소서. 구원자를 맞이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이렇게 외치고 있죠. 다른 복음서를 보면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주일을 종려주일이라고도 부르는 거죠. 성경을 보면요, 예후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 그의 친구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베어서 길에 펴놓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어요. 또 신구약 중간시대 때 유대인의 영웅으로 기억되는 마카비가 수리아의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고 예루살렘에 당당하게 입성할 때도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그를 왕으로 영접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백성들이 지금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 앞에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깔아놓았다는 것은 어떤 의미예요? 이제 이분이 우리의 왕이시다. 왕이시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보면 이들이 예수님을 The King of Israel, The King of Israel, 이스라엘의 왕으로 맞아들이면서 환영했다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 안팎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위대한 왕으로 맞이하지만 나흘 뒤에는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성난 군중으로 돌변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예수님을 못 박은 십자가 위에는 어떤 죄목이 붙어 있습니까? 유대인의 왕. 유대인의 왕. 여러분, 사람들은 예수님을 정치적인 왕으로 오래오래 그들과 함께 살기를 원했지만 예수님은 인류를 구원하는 평화의 왕으로 죽으신 거예요. 우리는 무엇 때문에 예수님께 열광합니까? 그분이 내게 무언가를 줄 수 있는 능력의 왕이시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그분은 나에게 생명을 주러 오신 평강의 왕이십니다. 우리는 마땅히 그 예수님께 감사하고 그 예수님께 집중하고 그 예수님께 환호해야 마땅한 거예요. 본문 십 절을 보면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연약한 나귀 새끼를 탄 예수님의 행렬은 온 예루살렘을 소동케 하는 큰 울림이 된 거예요. 그리고 재밌는 사실은요, 오래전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들어갔을 때에도 성경을 보니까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원어를 보면요, 이때의 소동이 마음의 놀람에서 비롯된 소동이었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소동, 이 소동의 어원은 지진이 나다는 뜻에서 유래했다는 거죠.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할 예수님의 발걸음은 아무리 화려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볼 때는 작은 발걸음처럼 보일지라도 온 예루살렘을 지진과 같이 흔들리게 하는 영향력을 주었다는 사실을 오늘 마태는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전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사십 장 구 절에서 말하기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라. 이렇게 말한 거죠. 사람들이 볼 때는 명마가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고 가는 어딘가 빠져 보이는 부족해 보이는 작은 발걸음이지만 그 걸음은 실제로는 지진이 날 만큼 큰 울림이 있는 능력과 생명의 걸음이었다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복음의 능력은 나귀 새끼처럼 예수님을 실어 나르는 연약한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연약하다고 해서 내 안에 있는 복음의 능력까지 연약한 게 절대 아닙니다. 오직 내 안에 계시는 주님 안에 복음의 진짜 능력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어디에서든지 담대하게 이 복음을 실어 나르는 큰 발걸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가 아는 에디슨은요, 인류 역사상 최초로 전구 실험을 해서 성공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거 아세요? 최초의 전구는 밝기가 얼마나 미미했던지 옆에 촛불을 켜놔야 전구에 불이 들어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라이트 형제가 비행기를 처음 만들어서 하늘을 날았다고 하지만 공중에 떠있던 시간은 겨우 십이 초였다고 해요. 최초의 증기선 클레몬트호는 천천히 가도 삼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를 가는데 무려 서른 시간이 걸렸다고 해요. 그런가 하면 역사상 처음으로 실험한 자동차 테스트에서 한 시간에 겨우 차는 삼 점 오 킬로미터밖에 못 갔다고 합니다. 옆에서 마차를 끌고 가던 마부가 차라리 마차 타고 가라고 비웃을 정도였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이처럼 불완전해 보이는 첫걸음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풍요와 편리함을 누릴 수 있게 된 거겠지요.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내딛는 첫걸음이, 우리가 내리는 결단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작고 초라해 보일 수 있습니다. 남들이 흠모할 만큼 선명하거나 위풍당당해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예수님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순종해야 하는 거예요.
작지만 울림이 큰 발걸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처럼 비록 작은 걸음이라도 영혼을 살리고 낙심한 사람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걸음을 걸어가는 여러분들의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